진하게 화장을 하고 예쁘게 머리를 하고 오늘도 집을 나서는 넌 예뻐 높은 구두를 신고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너 너무나 아름다워 but 넌 모를 거야 자다가 일어나 살짝 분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, 넌 모를 거야. 자기 전세수 한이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. 자꾸 거울 보지 마. 몸무게 신경 쓰지 마. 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걸. 노메껌 예. Yeah. 노 메이크업 m 노 메이크업 일때 제일 예쁜 너 빨간 색 립스틱 보다 투명한 립밤이 좋아. 저 하늘 구름보다 자연스러워. 어제도 힘들었는지 너무 지쳐 보여. 너 이리 와서 내 품에 안겨, baby. 너. 모를 거야 아이라인 없이 웃는 너의 예쁜 눈 웃음을 넌 모를 거야 메이크업 페이스 지우면 빛나는 우유빛 피부 자꾸 거울 보지 마 몸무게 신경 쓰지 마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걸 노메이컵 예 노메이컵 예 노메이컵일 때 제일 예쁜 너 아무리 얘기해도 넌 모르겠다고 하지만 바보 같아 오늘 내일 다음 날도 매일 말해주고파 예 yeah. 예쁜 얼굴 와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걸 n no 메이크업 e u p yeah No m a k 일때 제일 예쁜 너